점심을 마치고 자리에 돌아왔습니다. 손에는 커피 한 잔이 있습니다. 이제 커피를 내려놓고 잠시 앉아보겠습니다. 눈을 가볍게 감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이 오 분은 잠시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나를 돌보는 시간입니다. 책상 위에는 커피가 있습니다. 이 커피를 마치 처음 보는 물건처럼 자세히 살펴봅니다. 색은 어떠한가요? 연한가요? 진한가요? 컵에는 물이 맺혀 있나요? 아니면 따뜻한 연기가 나고 있나요? 관심을 갖고 살펴봅니다. 컵을 손에 들면서 손끝에 느껴지는 컵의 온도를 느껴봅니다. 컵이 촉촉한지 아니면 그 재질이 어떠한지도 만져봅니다. 향을 맡습니다. 쌉싸름한 냄새, 볶은 향의 여운. 그 향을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말고 아, 향이 이렇구나. 그저 어떤 향인지를 알아차립니다. 이제 한 모금을 입에 머금습니다. 입안에서 머금은 커피의 온도, 질감, 맛, 그 느낌을 충분히 느끼고 이제 천천히 삼키면서 내 몸 안에서 이루어지는 변화를 따라갑니다. 조금 깨어나는 느낌일 수도 있고 아직 그대로일 수도 있습니다. 그저 지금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